지난해부터 걷기 열풍이 뜨거웠었는데요. 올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좀 주춤해진 것 같죠?
예, 조금씩 다시 걷기에 관심 갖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이 워킹 열풍의 양상도 조금씩 달라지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걷기 운동. 지난해부터 열풍처럼 번지면서 워킹 인구도 늘었는데요. 하지만 무더위에 한동안 뜸했던 것도 사실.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워킹 바람이 다시 불어오고 있습니다.
걷기 운동만큼 좋은 운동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날씨가 선선해져서 이제 운동 시작하기 전에 워킹화 사러 나왔습니다.
과거 기능성에 치중했던 것과 달리 요즘 워킹화는 디자인과 색감이 더욱 다양해졌는데요. 운동은 물론 일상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 인기입니다.
요즘 워킹화는 운동 용도뿐 아니고 일상생활에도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색감도 굉장히 화려하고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손님 개개인의 걷는 모습도 직접 측정해 볼 수 있는데요. 본인의 몸 상태가 걷기에 적당한 상태인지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워킹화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볼 수 있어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런 운동시설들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똑똑하게 걷기 습관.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어 더욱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요가 학원. 아름다운 몸매를 가꾸기 위한 수강생들의 열기가 가득한데요. 이때 갑자기 음악에 맞춰 걷기 시작하는 수강생들. 바로 신나는 음악과 함께 진행되는 워킹 요가 시간인데요. 대중화된 요가와 걷기를 접목시킨 신개념 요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반 요가를 제가 2년 정도 했는데 좀 지루하고 너무 이렇게 깔아앉는 분위기라면 워킹 요가는 계속 유산소 운동을 하니까 신나고 음악에 맞춰서 운동량이 커서 굉장히 상쾌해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래요.
워킹 요가는 역동적이고 운동 효과가 뛰어나 초보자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데요. 벌써부터 후끈후끈! 강의실의 열기가 워킹 바람보다 더 뜨겁습니다.
4분의 4박자의 리드미컬하게 빠르게 이루어지는 요가이기 때문에 지루함도 좀 덜하시고 지금 아무래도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여러 회원님들, 수강생들이 더 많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무더위를 뒤로하고 돌아온 반가운 워킹 바람. 여러분도 워킹 바람과 함께 건강한 걷기 습관을 키워보세요.